이런 것도 많이 보셨을 겁니다. 뭘 공무원들이 책상머리에 앉아가지고 이걸 딱 하자 했는데 알고 보니까 그게 굉장히 큰 문제를 일으킨 겁니다. 어떤 사람들이 이익을 침해하기도 하고 아니면 환경을 파괴하기도 하고, 그러면 정책을 수립했는데 수립 안 되고 한 10년 동안 내내 갈등만 겪다가 결국은 뭐 포기한다거나 그러면서 사회적 비용만 굉장히 많이 발생하게 되죠. 그래서 정책을 어떤 것을 결정하기 전에 아예 처음부터 시민들의 의견을 들어서 결정하는 게 더 낫겠다. 이런 식의 반성은 제가 행정학 그 학술대에 가보면 이런 얘기는 행정학자들은 거의 다 합니다. 거의 다 합니다. 이제는 공무원들이 책상머리에 앉아가지고 결정해서는 진짜 안 된다. 이거는 보수적인 행정학자들 다 동의하는 겁니다. 그래서 숙의민주주의가 좋은 이유가 정책 결정까지는 시간이 많이 걸리더라도 일단 결정되면 그 국민들의 정책 수용성이 높기 때문에 빠르게 집행되고 성과도 높아집니다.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어떤 경우들은 시민들이 상반된 요구를 할 경우가 많죠. 근데 그렇게 상반된 요구를 할 때 그 정치인들이 좀 책임지기가 어렵거든요. 이쪽 편 들면 상대방이 또 욕하고 또 이쪽 편 들면 상대방이 욕하고, 그러니까 그 시민들이 직접 결정함으로써 약간 정치적인 책임을 좀 덜 할 수 있는 그런 면도 있습니다. 그러면서 공직자에 대한 신뢰가 높아지고요. 의견을 반영할 수 있는 대표하는 참가자들이 있어야 되겠죠. 그리고 아까 제가 강조한 것처럼 그 토론 과정 중에 사회적인 학습이 이루어져야 되고 경쟁적인 설득이 아니라 상대방을 공감하는 이런 대화들이 이루어져야 되고요. 사적인 이익이 아니라 공익을 위한 판단을 해야 되는 겁니다. 또 한 가지는 토론에 참가한 사람들뿐만 아니라 토론에 참가하지 않은 여러 시민들을 어떻게 좀 확산시키고 또 같이 좀 이렇게 참가할 수 있을까, 간접적으로라도 이런 고민들이 계속 있어줘야 됩니다. 이 다른 시민들에 대한 확산을 하는데 언론기관이 정말 정말 큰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심지어 미국에서는 언론기관이 그 토론회를, 숙의민주주의 토론회를 주최한 경우가 있습니다. 아주 효과적이죠, 그러면. 그리고 네 번째 원칙, 실제 정책에 가능한 한 반영하는 게 좋겠다. 중요한 건 숫자적으로 양적으로 그걸 대표하는 게 아니라 의견을 대표하면 되는 거거든요. 의견을 대표하되 토론의 질을 높이면 되는 겁니다. 그래서 오히려 저는 시민의 숫자를 50명 밑으로 줄이고 더 길게 토론하자, 이렇게 토론의 질을 높이자라고 이제 했는데, 근데 그게 만약에 정말로 숫자가 많아야 될 것 같으면 기존에도 공청회 같은 걸 했었거든요. 우리 통영에도 작년에 보면 뭐 무슨 공원 뭐 때문에 무슨 공청회 하고 그랬었는데, 그런데 그런 공청회에서 과연 시민들의 의견이 제대로 반영되나요? 그냥 모아놓고 그냥 그 뭐 관계 전문가가 그냥 설명만 하고 시민들이 그냥 멍하니 이렇게 보기만 하죠. 그래서 시민들이 그런 자기의 의견이 반영되지 않으니까 어떻게 합니까? 고래고래 소리를 막 지르죠.
데모하러.
네, 데모하러 오고.
그런 식으로는 시민들의 의견을 제대로 반영할 수 있는 방법이 안 되는 거죠. 그러니까 숙의민주주의는 그런 공청회에 대한 반성에서 나온 거였습니다. 그런데도 아직도 그 숫자에 좀 목매다는 것은 정말 아쉬운 거죠. 그래서 숙의민주주의에서는 대표성을 그런 방식으로가 아니라 토론의 질을 높임으로써 대표성을 높인다. 이것이 원칙입니다.